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패션 남자 비프리노입니다. 여러분은 유튜버스 라이프 4화를 보고 계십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고맙습니다. Heroes in the room. 빠빠빠빠빠. 오, 침대가 멋있다. 룸메이트를 구하라는 것 같은데. This one I had new dudes. Free. Whenever I want to go. 얘가 과거에 대해 설명해 주는 거죠. Open your fridge. Eat a sandwich. 냉장고에 열어서 샌드위치 먹으랍니다. 배 부른데? 야, 이거 아깝다. 지금 먹어야 되니? 아, 참. 이 친구. 맛있어. 나 지금 한 개 먹은 거 아니지, 지금? 그래, 일단 식재료는 사놓자. 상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쵸? 요거 핫도그, 에너지 커피 이런 거. 커피는 또 맛있지. 돈이 은근히 많이 나간다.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빅토리아가 누구지? 아, 맨날 말 거는 친구구나. 채팅 그 친구랑 할래. 이 친구 어딨어? 제인 마음에 들어. 일단은 교육비가 다 50, 최소 50이에요. 지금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잘 보는데 사람들? 광고 할까? 지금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광고 좀 해볼까? 그리고 이제 일을 하면 안 돼. 일단 컴퓨터 돌릴 때까지. 왜 왔어? 파티? 다음에 갈게. 나 지금 열심히 해야 돼. 미안. 근데 머리 꼬랑지 이거 독특하다잉. 자, 이제 만들어 봅시다. 일단 전자레인지 사야 같은 얼마지? 전자레인지가 도널트럭? 아니요, 괜찮아요. 전자레인지 사러 가야 돼. 꼬쇼. 전자레인지가 얼마씩 할래나. 잘못 들어왔네. 일단 재료 다 있나? 사과. 일단 일씩 다 만들어 볼게요. 제가 어떤 레시피를 만들지 모르기 때문에. 보자. Microwave. 전자레인지 그대로인데? 아, 이제 이걸 쓰라는 거구나, 사람들이. 그러면은 microwave 말고 이걸 해야 되네. 끓이는 거랑. 그러네. 이건 뭐야? 모르겠네. 뭐, 티? 아하, 오케이. 저기요? 저 갑자기 그걸 왜 써요? 나 해야 되는데? 친구야. 친구야? 레시피에 있어. 저 주방을 마음대로 쓰네, 갑자기 와가지고. 이게 약간 그 후라이팬이야. 전자레인지가 아니라. 스파게티. 그러네. 이거는 전자레인지 될 것 같다. 간단한 걸 레코딩 했으니까 나가서 일을 해봅시다. 얼마씩 많이 주진 않네? 와, 월세 나가가지고 마이너스 된 거야 지금? 오, 다행이다. 이래서 다행이다. 야, 이거 비싸다.
누구 룸메이트 구해야 될 것 같은데? 룸메이트 어떻게 구하지? 친구한테 퀘스트 받았어요 또. 오픈! 이게 뭐야? 자, 퀘스트 보자. Explain, explain. 그다음에 Microwave. 오케이. 해보자. 일단 밥 먹고. 뭐 이렇게 많어? 핫도그. 핫도그 먹고 싶다. 와, 어떡해. 지르고 싶어. 맨날 심심하면서도 맨날 먹고 싶은데. 또 먹자. 샌드위치. 여기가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지? 얘는 제가 초대했어요. 친해지려고. 근데 바빠가지고 못하고 있습니다. New video. 이게 지금 온 거죠? 라운 맞지? 잘 보고 해야 돼. 혹시나 해서. 맞긴 맞겠지만 맞네요. Explain. 채팅 되게 좋아한다 저 친구. 이렇게 하고 이걸로 오케이. 어이구. 됐어. 똑같아요. 아직 바뀐 거 없습니다. 똑같아요. 또 만들게요. 안녕 친구야? 오, 뭔가 많이 올랐다. 퀘스트 그거예요. 괜찮은데? Someone is calling me the phone. 이 초콜릿 모바일 게임. 오케이, 경험치. 초콜릿 해볼걸. 영화 보러 가자고? 지금 옆에 미래 여자친구가 있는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래 여자친구다 이 친구가. 머리 색깔이 마음에 들어. Dating에 대해서 물어볼까요? 차였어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Say goodbye. <laughs> 잘가. <laughs> 안녕. 이상하게 나 집에 놀러 오는데 데이트를 안 나가. 이상해. 이상해. 자면 하자. 그래도 식비를 벌려면 또 알바를 또 해야 되고. Your home? 320. 와, 월세 320. 대박이다. 일하자. 일하면 4시간, 4시간. 그래, 하자, 하자. 경험치, 경험치. 수입 받았어. 퀘스트 수입 받았습니다. Store? 아, 이제 물고기 할 수 있어? 오케이. 이제 이걸 찍었을, 안 넘어가지네? or잖아, or. 하나. Silver or 이걸래? 이 찍었는데? 한 개 더 찍어야 되나? 뭐 안 되니까 찍죠 일단은. 오케이. Veg, healthy, creative. 아, 이제 찍히네. 그럼 요리 하나 만들까? 업그레이드 하나 하자. 사자, 이제 사자. 약간 건강한 음식. Mixing bowl 할까? 아니면은 이게 뭐야?
일단 mixing bowl을 한번 사볼게요. 웰빙을 한번 팔아보자. 웰빙. 그리고 이제 이게 전구를 채워야 되니까 자고 먹고 그 다음 시작할게요. 와, 이거 10개, 10개 필요, 10가지 필요 없는데? Kiss goodbye. 아, 볼이 왔어요. Nice. 이걸로 해보자 한번. 아, 레시피부터 할까? 일단 이제 이런 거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흥미도 있는 거는 냅두고 이런 거 이제 철진한 거 빼겠습니다. 야채! 야채 가자, 야채. 야, 이거 뭘 만들어야 좋을까? 야채면은 일단은 닭가슴살 이런 거, 아, 그래. 양파. 과일은 좀 이상하잖아, 그치? 그렇게 떨어뜨려 놓고 이게 뭘 맞추면 좋을까? 양파랑 계란 싫어해? 아, 계란 좋아하면 좋은데 이게 야채가 안 맞네. 우유? 우유는 이상하잖아. 밥. 밥 좋은데 사과랑 안 맞지. 버섯! 아! 잘 맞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해서 양파를 넣으면 오케이! Nice. 이거였어. 양파 버섯밥? 이거 이상할 것 같은데. Onion. 자, Rice, onion, mushroom. 뭔 맛이 모르겠지만 됐어. 이걸로 한번 만들어보자. 아, 이걸로 말고 New video. 요게 약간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좋은데 이게 별로 없죠, 인기도가. 이게 좀 아쉽다. 자, 요걸 올리느냐? 이걸 올릴까? 스파게티 이걸로 올릴까? 이걸로 해서 해보자. 아, 볼 해가지고 넣는구나. 이게 칼이랑 볼이랑 겹치는 거구나. 이거는 칼이죠? 칼인 것 같아요. 아, 흥미도가 엄청 많이 떨어지네요. 흥미도가 40이면 심각하긴 하다. 그래도 올리자. 아, 안 올리고 빨리 다른 거 해도 되긴 해왔구나. 하지만 올려. 이 친구 많이 오네. 일단 그럼 나는 알바 뛰고 올까? 이거 알바 가자. 알바 35 가자. 열심히 요리하세요. 오, 이번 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 거는 올리자. You receive an email. You are right. Oh my god. 좀 읽어보고 할걸. 괜찮아요. 일단 이거 해놓고 안 하면 되지 뭐. 됐어. 자자. 지금 중요한 건 뭐다? 일단은 업그레이드 하면 좋긴 좋은데 이걸 한번 해보자. Start course. 아니, 이제 컴퓨터를 사양을 늘려놓고 컴퓨터 해. 오케이 오케이. 사양부터 늘리자. 그러면은 일하자. 그렇지. 퀘스트 들어왔다. 81. 오, 이거 좋은데? 무조건 해야지. 아, 무조건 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 무조건이지. 지금 두 번째 일 갔어요, 지금 현재.
택배 상자 받고 이걸 깨라는 거지? 보면은 포크, mixing bowl, explain. 포크, 아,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하면 안 돼. 자고 채우고 하자. 퀘스트 완료. 기다리면 됩니다. 그럼 기다리는 동안 또 일을 해야죠. Work. 빡시게 해야지. 이번엔 제가 만든 거 이제 드디어 흥미도가 떴습니다. 인기도가 떴으니까 이제 이걸로 cooking tip으로 해서 요거 뭘 해가지고 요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물음표가 뜨는구나. 이거는 그냥 보통 오케이. 전자레인지 안 썼다고 뜨던데 방금? 살까? 이제 돈도 좀 되는데. 그래, 이제 사자. 어차피 컴퓨터 지금 업그레이드 안 하고 있을 때. 오케이, 좋았어. 비켜주세요. 일단은 필요한 게 후라이팬. 그쵸? Warning. 아, 이거부터 불을 써야 된다 이거죠? 야, 이거 좀 빡시게구만. 돈이 많이 나가네. 이 정도면 됐어. 이제 이게 뭐지? 80이니까 쓰지 말자. 이걸로 한번 해보자. 약간 불 쓰는 게 이거는 불을 안 쓸 거란 말이죠. 이거는 불 쓸 것 같다. Fisherman 아니면 beef 이거 하자. 이거 가자. 이거 하고 다 해보는 거야. 아, 배송 안 왔어. 좀 쉬었다가 할게요. 그러면 알바 뛰자. 돈이 없어. 8시간은 너무 긴데 2시간만 하고 오자. 배송 금방 올 거야. 배송이 나가자마자 오네. 오픈. 멋있다 이거. 하나 더 와야지. 그렇지. 이게 좀 깐지나네. 아, 좋아 좋아. 요걸로 해서 cooking tip 주고, 이거에다가 이거 칼이겠지? Mixing bowl은 안 쓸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컴퓨터 업그레이드 아직 하나도 안 했어요. 그대로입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오케이. 드디어 8시간짜리 알바 생겼습니다. 가자! 이것도 짬이 있어야 되나봐. 와, 광고 50! 근데 지금 빨리 오르거든요, 은근히? 그럼 하자! 그럼 또 알바 가면 되지. 빨리 만들어 놓고. New video. 이번에는 100%, 100%, 100%, 100% 맞네. 얘 해볼까? 아까 얘 하자. Round rice fisherman. 이거 해보자. 이거 한 번도 안 썼구나. 이거에다가 요거 해보자. 좋았어. 오! Interest 높다. 아, 이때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흥미도 높을 때. 이거 promote 무조건 할게요. 아, 고장났어. 20달러면은 좀 세다. 세긴 한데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할 수밖에 없죠. 이거 하고 이제 이거 하는 동안 일 갔다 올게요. 뭔데? 아, 이 친구? 그래. 뭐 그럴 수 있어. 괜찮아. 나 한 명만 본다. 한 명만. 일 갔다 올게요. 일은 갔다 왔는데 한 번 더 가야 돼. 시간이 남아돌아. 이제 물론 이제 갔다 와서 잠 자고 먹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좀 배워볼까? 아, 지금 배우면 안 되겠구나. 아, 만들어 놓고도 또 이게 일 갈 시간에 하는 거야. Pork loin fisherman? 이거 아까 하지 않았나? 안 했나 보네. 이걸로 샐러드인가? 이게 뭐야? 아, 건강식품? 건강식품을 그러면 이걸로 해볼까? 구워? 구워. 그래. 해보자. 다 해보는 거야. 친구한테 퀘스트 왔어요. 오케이. 이거 지금 하면 안 되는데. 에이, 퀘스트 깨 되는데. 신기하죠? 굽는 모습. 맛있게 굽습니다. 뭔가 건강할 거예요. 건강하리라 믿고 있습니다. 고기는 구워야지. 그럼 고기를 전자레인지에 하기 좀 그렇지. 와, 이것도 좋다. 잘 만들었다 이거. 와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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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았어. 왜 왔어? 파티? 너랑은 가야지. 너랑은 가야지. 왜 화났어? 이대로 가는 거야 원래 파티는. 초록색 가자. 아까 거기네? 우리 만났던 곳이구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댄스, 코스, 패션, 이거 뭐지? 됐다, 됐다. 오케이, 좀 친해져 보자. 좋았어, 좋았어. 올라가나, 올라가나? 100%인데? 100%가 끝이야 설마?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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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한 번 더 해보자. 꽉 차긴 했는데 데이트를 가야 되나 그러면? Hug, hug. 그래, hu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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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Hug부터 해보자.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데이트. 데이트, 어디 갔어? 댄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친해졌어. 다시. 자, 데이트 어때요? 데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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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트. 데이트 어떠니? 데이트, 데이트. 왜래 얘는? 심각한데? 이런 걸 또 괜찮아 합니까? 그렇다면 난 얘를 이제 이렇게 말하면 되지? 올릴 수 있어. 행복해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있다.
Blah blah.
긍정적인 답변을 들을 수 있어. 이거는 외웠어 이제 얘는. 그 다음에는 없네. 선물 줘야 되나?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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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선물 줄 게 있나? 근데 내가? 돈이 얼마 깎이는지 알고 내가 그래 꽃이니까.
Ta-da!
아이고야, 다행이네요. 댄스. 그 다음 얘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얘는 갈래. 집 가고 싶은데? 자, 갈게요. 그럼 이제 인코딩 되는 동안에 코스를 밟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여기 모자르더라고요. 요걸 좀 더 채우면 좋을 것 같아요. 갔다 올게요.
야, 이거, 아, 여기서 공부하는 거야? 자, 공부 다 했습니다. 예헤이. 문제는 요건데, cooking tip, tip, milk, wave, tip milk wave, tip milk wave, milk cookie cider keep. 이게 뭐지? 팁. 야, 이거 뭐냐? 아, 케이크구나. 이거 같다. 웨이브 스타트. 나쁘지 않네. 이 사운드 레벨 좀 올려야겠다. 이거 사운드도 아, 이게 165. 일단은 사운드를 하기 전에 일을 하고 갈게요. 11시간? 11시간이면 될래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와, 진짜 아깝다. 이거 돈이 얼마냐? 90. 아, 이런. 열심히 일이나 하자. 아쉽게도 퀘스트가 끝났습니다. 아이쿠야. 아니요. 아, mixing bowl이 안 맞다네요. 아하, 다음부터 다른 걸로 칼로 하면 되겠다. 일단은 컴퓨터를 좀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비싼데? 250. 250이라. 뭐야, 뭔데? 오, 예. 뭐지? 250 센데? 이것도 좀 필요하긴 하고요. 근데 전원이 어차피 부족하니까 이거부터 바꾸자. 250 모으자. 250. 아니면 이런 거 먼저 바꿔버려? 그래. 가지고 나중에 하자. 이거 사볼게요. 일단은 궁금하니까. Yeah. 체크할 시간 없어. 저 빨리 만들어야 돼, 또 이제. New video. 이거가 괜찮아 보이는데? 자, 이거 만들고 사람들이 뭐라 많이 하니까 3개? 아직 모르죠? 사람들이 뭐라 많이 알려주니까 그걸로 해야 될 것 같아. 그 리뷰를 잘 보고. 뭐가 많이 생기긴 했네요, 확실히. 이거 3개가 늘었어요. 7, 70. 일단은 요게 좀 부족했던 거고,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깨깨 할 것 같아. 오케이, 이걸로. 조금 약하다. 약해. 약할 때는 이래야지. Work. 월세 80달러가 나갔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프군요. 그럼 일을 해야죠. 48. 오, nice. 어우, 얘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자라. 어우, 고생했다, 야. 오, 간만에 스코어 최고 기록입니다. 최고 기록. 친구한테 또 퀘스트 받았어요. 이거 이제 해야 됩니다. 근데 일단 인코딩하는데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그러면 또 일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48. Nice. 지금 퀘스트가 2시간 남았. 와, 이게 빨리 가는구나. 이거 큰일났다. 90달러 못 벌었어 또. 진짜 아깝다. 아, 아깝다. 이 인코딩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걸 맞췄어야 되는데. 아하, 또 그럼 알바 뛰어야겠네. 이따 뛰자.
이제 컴퓨터를 한번 사볼게요. 컴퓨터를 사면은 좀 좋아질래나? 컴퓨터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레시피만 잘 만들어도. 퀘스트 중요해. 퀘스트. 오늘 온답니다. 예. 어린 레드? 아, 레드 파티 같은 거구나. 채팅하고 있어요. 채팅. 여자친구랑 채팅이랑. 오, 친구 퀘스트 132. 와, 괜찮은데? 126시간. 잠깐만. 나 지금 또 레코딩 시작하는데. 큰일났네, 이거. 꼭 내가 레코딩 할 때만 주더라, 저거. 그러면은 레코딩 좀 시간 짧게 잡자. 레코딩을 대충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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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좋은데, 이거. 이렇게 하면 29, 21. 총 21시간. 충분하겠다. 지금 멍 때려도 가능한 시간이? 이거 하면은 20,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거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거 해야 돼. 하고 112시간. 지금 난 빨리, 이거 뭐야? 아, 이거 레시피. 빨리 알바 뛰고 오자. 빨리 깨야 돼. 132. Explain, explain, onion, start, 오케이. Cutter. Explain, onion, explain. 칼. 야, 이거 뭐냐? Garlic cream? 이거 데우는 거야? Onion 토스트니까. 토스트니까 데워 말어. Garlic cream, 파슬리, garlic cream 토스트에다가 전자레인지가 좀 더 맛있겠다. 빨리 하자, 빨리. 스캠, 스캠, 스캠. 시간 간다. 시간이 56밖에 안 남았어요. 56이면은 인코딩을 진짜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자, 스캠, 스캠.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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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개, 두 개, 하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없으니까 대충 하나 하고, 위에 거 없으니까 바꾸고, 바꾸면은 폭망인데 이거. 대충 이해하겠다. 25, 30, 30, 25, 25, 30, 오케이. 하고, 소프트, 요거 하고, 타이틀 하면은 24, 32, 30 몇. 와, 빨리 하면 되겠다. 잘하면 되겠다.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자, 자. 커트라인인데 거의 이 정도면? 이제 일하러 갑니다. 될 거예요, 이 정도면. 아슬아슬하게, 오케이, 완료. Nice. 돈 입금됐어요. 와, 와, 들어오는 거 봐. 364. 양호하네. 거기다가 microwave for delivering. 뭔 말이지? 오늘 속도도 괜찮다. 아, nice. 퀘스트 다 간만에 깼네요. 364. 쇼핑을 해야겠네. 자, 이번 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